네, 안녕하세요. 노블레스 골프클럽의 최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엄지입니다.
지희씨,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좀 바빠 보이던데 연습은 좀 했어요?
저요? 그럼요. 홍프로님 가르침을 생각해 보면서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연습하셨어요?
네, 반성하겠습니다. <laughs> 시즌 때 실력 마음껏 뽐낼 계획이에요. 근데 우리 모범생이다, 그죠?
그러니까요. 바쁜데도 뭐 먹을 거, 입을 거, 골프 다 해요.
네, 바빠도 할 건 해야죠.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저희가 오늘 의상이 굉장히 깔끔하고 모던하잖아요. 네, 감사 인사 빼놓을 수 없죠. 바로 두루에서 협찬해 주셨습니다. 와, 두루 최고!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몸에 딱 핏되고 아주 저한테 딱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요즘 트렌드에 맞게 깔끔하고 마음에 드는 의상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쁜 옷도 입었으니까 우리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경기 여주에 있는 솔모로CC입니다. 와!
<laughs> 아, 이 솔모로CC는 남자 대회와 여자 대회를 모두 개최할 수 있는 국내 몇 안 되는 골프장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적인 클럽 소개해드릴게요. 솔모로 컨트리 클럽은 1991년에 개장해서 36홀의 코스로 이루어진 회원제 골프장입니다. 리모델링을 해서 시설도 깔끔하고 좋죠?
네, 근데 이 솔모로 뜻이 무엇인가요?
솔은 소나무고요. 모로는 무리를 말해요. 그러니까 소나무가 많이 모여있는 곳을 뜻하는 순 우리말이라고 합니다.
아, 소나무 무리 솔모로 우리말이었군요.
네, 네네.
네, 소나무가 많아서 이름을 그렇게 지었나 본데요.
맞아요.
네, 소나무로 우거진 정말 웅장한 파노라마가 펼쳐지는 CC군요.
<laughs>
네.
맞습니다. 26만여 그루의 소나무와 잣나무가 있는 건데요. 그 나무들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피톤치드를 마시면서 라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 산림욕이 따로 없네요. 이 피톤치드라는 말만 들어도 건강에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숨만 쉬어도 건강해지는 골프장 맞죠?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솔모로는 자연적인 지형을 최대한 살렸다고 하는데요. 60만 평의 광활한 구릉지에 펼쳐진 36홀, 총 13,852야드의 B코스는요, 대자연과 아름다운 스카이라인이 멋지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생각만 해도 속이 탁 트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곳이 또 놀라운 게요. 4년 연속 소비자 만족 골프장에 선정됐다고 합니다.
아, 4년 연속이요?
네, 종합평가 점수가 10점 만점에 9.2점이었는데요. 훌륭한 코스에 비해서 가격이 합리적인 게 높은 점수의 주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오, 얼마나 가성비가 좋길래요.
<laughs> 네.
대단합니다. 여기가 가격 대비 회원 혜택이 좋아서 골퍼분들에게 높은 지지를 얻고 있는 대로 유명하답니다.
맞아요.
또 접근성도 좋다고 하는데요.
네, 큰 도로가 인접해 있어서요. 전국 어디에서도 어렵지 않게 방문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소비자의 마음을 뺏는 솔모로 CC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5년 연속도 기대해 볼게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솔모로 컨트리클럽의 소개 전반적으로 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코스 알아보겠습니다.
네, 코스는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네, 솔모로 컨트리클럽은 파인, 메이플, 체리, 퍼시먼 이렇게 네 가지 코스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파인, 메이플, 파인이 소나무잖아요. 나무 종류들인가요?
맞아요. 체리는 벚나무, 퍼시먼은 감나무, 파인은 소나무, 메이플은 단풍나무라고 합니다.
이름들이 굉장히 예쁘네요. 자연적이고.
그렇죠.
네.
네 가지 중에서 파인과 메이플 코스는 온화하면서 여성적 코스로 average 골퍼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다고 합니다.
소나무와 단풍나무는 온화한 코스.
네, 그리고 체리와 퍼시먼은 어렵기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네. 아, 그쵸.
체리와 퍼시먼은 up down을 겸비해서 골프의 묘미를 만끽하는 도전적인 골퍼들에게 각광받는 코스라고 합니다.
네, 체리 퍼시먼은 도전 의식을 불러일으키는 코스요. 네.
네, 체리 퍼시먼 코스가 어려운 건 페어웨이에 소나무 군락들이 있어서 티샷 방향이 안 좋으면 바로 쏘기가 어렵고 그린 앞에 대형 벙커가 많아서 세컨 샷이 쉽지가 않아요.
네.
그리고 전작이 짧은 편도 아니고 그린이 대부분 땅콩 모양이라 온그린이 까다롭습니다.
네, 까다롭죠.
그 중에서도 퍼시먼 1번 홀은 긴 파3 홀로 유명한데요. 그리고 솔모로의 그린은 대체적으로 파도 치는 것 같이 들쑥날쑥해요. 어느 곳도 평탄하지가 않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솔모로에 소나무들이 많이 있어서 좀 그 사이로 아슬아슬하게 공을 빼내는 그런 재미도 있지 않을까요?
저는 사양하겠습니다. <laughs> 전 초보자라서요. 그런 것까지는 즐기지 못하고, 물론 소나무 밭으로 들어갈 필요는 없지만 또 유명한 홀이 있어요.
그쵸? 네.
체리의 3번 홀인데요. 무려 3m 절벽 벙커라고 합니다.
3m면 안 빠지는 게 상책이겠네요.
<laughs> 맞아요. 한 번 빠지면 그냥 아예 못 나온다고 <laughs> 보시면 되고요.
<laughs> 네.
바로 올리는 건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이 벙커는 솔모로의 랜드마크로 일명 공포의 벙커로 불리운다고 합니다.
네. 공포의 벙커. 정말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체리랑 퍼시먼은 골프 좀 친다고 하시는 분들께서 도전하고 싶은 코스인 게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코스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시설을 알아볼까요?
네, 시설은 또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시설도 굉장히 좋은데요. 넓고 쾌적한 로비와 프론트, 또 고객을 위해서 최고로 안락하게 설계된 청결한 라커룸, 그리고 사우나 시설까지 완벽합니다.
네, 골프 치고 나서 우리 여자들, 남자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사우나 이 피로를 푸는데 정말 최고잖아요.
네. 그럼요. 네, 또 욕실은요, 조망권을 확보해서 어느 위치에서도 자연 경관을 보면서 피로를 풀 수 있는 아늑한 공간입니다. 정말 그 모두가 일류 휴식 공간인 셈이죠.
듣기만 해도 피로가 싹 풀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맞아요.
<laughs>
<laughs> 네, 그리고 프로 샵이 있어요. 의류, 액세서리, 또 골프공 등 필요하시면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브랜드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럼 뭐 몸만 가면 되나요?
그렇죠.
아이언하고?
몸이랑 돈이랑 <laughs> 가면 됩니다.
<laughs> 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식이죠.
맞아요. 저는 배고픈 거 못 참습니다.
<laughs>
또 맛이 없으면 안 돼요.
그쵸.
레스토랑은 어떤가요?
레스토랑은요, 식도락을 위한 main dining room, 또 단체 또는 VIP를 위해 마련된 대소 연회실, 그리고 필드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인데요. 호텔 수준 이상으로 업그레이드를 했다고 해요.
호텔 수준 이상이면 그 퀄리티가 나온다는 거잖아요.
네, 단체 모임과 가족 모임 등 귀한 손님을 위한 수준 높은 분위기를 연출했고요. 또 식음료 및 그릴 서비스를 아워홈에서 위탁 운영해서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들을수록 고급지네요.
네, 맞아요.
네.
<laughs> 또 연습장도 있어요. 코스마다 연습 그린이 준비되어 있고 또 주차장은요. 국내 최대 640대 주차 공간을 확보해서 넓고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연습장에 주차 공간까지, 이렇게 좋은 시설에 멋진 코스까지, 가격까지 합리적이니 이러니 사람들이 추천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솔모로 CC에서 잘 관리된 코스를 거닐면서 대자연과 하나 되는 귀중한 만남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네, 정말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솔모로 컨트리클럽의 전반적인 소개부터 코스, 부대 시설까지 알아봤습니다. 이제 우리 홍프로님 만나봐야겠죠?
네, 좋습니다. 홍프로님 만나보겠습니다. 미녀와
미녀와
야수의
골프레슨 시간입니다. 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전 잘 지냈습니다.
저도 잘 지냈어요.
연습은 좀 하셨나요?
연습 열심히 했죠. <laughs> 나름대로.
아, 네. <laughs> 나름대로 꿈에서도 연습하셨습니까?
꿈까지는 안 나오더라고요.
아, 네. 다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쉽다. 알겠습니다.
네.
네, 프로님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 어딘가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 바로 솔모로 CC입니다.
네.
올해 김아림 선수가 마지막 라운드에 버디쇼를 하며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네.
개인 캐디를 쓰면은 아무래도 프로도 더 잘 칠 수 있지만 일반 골퍼분들도 코스에 나가서 1일 1캐디를 쓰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아이나비라고 하는 거리 측정기입니다.
네. 우와.
네, 혹시 아이나비 들어보셨나요?
우리 보통
내비게이션은 네,
그러니까요.
내비게이션, 자동차 내비게이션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 감성을 가지고 골프에 접목을 시켰는데요.
그러니까요.
일반 골퍼분들도 라운딩을 하실 때 거리 측정을 먼저 하신 다음에 캐디한테 물어보면은 훨씬 더 이 거리에 대한 신뢰감이 더 쌓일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솔모로 CC 같은 경우에는 그린이 앞뒤로 긴 거보다는 좌우로 넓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으로 공이 가더라도 거리가 맞게 공을 치셔야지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골프계에도 이 4차 산업혁명이 불고 있네요.
맞습니다.
그러네요.
네네.
<laughs> 아니, 맨날 캐디한테 거리 몇이에요?
<laughs> 네, 몇 메타
이렇게.
그러네요.
남았나 이렇게 물어보는 거보다는
<laughs> 그럴 필요 없이.
예, 그냥 멋지게 한번.
그렇죠. 먼저 선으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물어보면은 클럽 선택을 할 때 훨씬 더 향상이 되고 자신감도 더 많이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어차피 한타 때문에 뭐 내기를 하실 때도 뭐 커피나 아니면은 식사가 왔다 갔다 하죠.
그쵸.
네. 그래서 오늘은 골프 팁을 어떻게 할 거냐면은 한 클럽을 더 잡고 여유 있게 공을 치는 거를 제가 레슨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만약에 남은 거리가 150m라고 했을 경우에는 일반 프로들은 뭐 7번 아이언 정도 공을 치겠지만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150이나 130m를 칠 때 7번이나 9번 아이언을 잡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거리를 딱 맞춰서 치는 것보다는 이제 좌우로 좀 휘어지는 게 아무래도 솔모로 코스의 장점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한 클럽을 더 잡고 칩니다. 예, 한 클럽을 더 잡고 치면은 그 거리를 맞춘다는 압박감에서 벗어날 수가 있거든요.
한 클럽을 더요?
그래서 한 클럽을 더 잡고 그 대신 스윙 크기를 백스윙을 다 가되 공을 치고 나서 한 4분의 3 스윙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한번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조금만 비켜주시고요. 스윙을 다 갔다가 치고 나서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잡아주시게 되면은 어차피 10m를 저희가 더 치는 클럽을 잡고 치기 때문에 세게 치려고 하는 동작이 아니라 그저 스윙만 해줘도 거리가 더 맞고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왜? 긴장을 하게 되면은 사람은 당기는 힘이 미는 힘보다 강하기 때문에요. 치고 나서 클럽이 열리거나 확 당겨서 감아지게 되면은 왼쪽 오른쪽으로 갈 수는 있지만 한 클럽을 더 잡았다는 어드밴티지 때문에 공을 쳤을 때 오히려 VGL의 변화가 더 많이 없어집니다. 네.
소나무 밭으로 빠질 이유가 없겠군요.
그렇죠. 특히 솔모로는 <laughs> 워낙 이 나무가 많아갖고요.
<laughs>
좌우로 가는 거 좀 괜찮지만은 그린을 넘어갔을 때 오비나 아니면은 벙커 함정에 빠질 확률이 더 큽니다. 그래서 조금 내가 이 코스에서는 공격적인 것보다는 방어적으로 치시는 거를 좀 더 제가 권장을 하고, 예, 방어적으로.
방어적으로. 네.
방어를 하다 보면은 운 좋게 뭐 나이스 버디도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오케이 버디도 나올 수가 있는데 일단 측면에서 치는 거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쓰겠습니다. 네.
백스윙 올라가는 거 똑같이 오른쪽 어깨를 따라서 올라가 주시면 되고요. 내려와서 치고 피니쉬를 다 가게 되면은 거리가 멀리 나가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을 다 가시고 치고 이 양손이 왼쪽 어깨를 따라서 잡아주시면 돼요. 네, 이 잡아주는 동작을 하실 때는 내가 여기서 쓴다는 생각을 하신 다음에 빈스윙을 하고 공을 치셔야 돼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왼손, 오른손 잘 잡아주시고요. 조금만 길게 잡을게요. 네. 백스윙을 올라가는 동작을 오른쪽 어깨 쪽으로 손목을 꺾어주시고 치고 나서 이 부분에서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 정도.
예, 오른발 조금만 더 보내주셔도 돼요. 왼쪽 무릎 쪽으로. 네, 이런 식으로. 다 가게 되면 거리가 많이 나가서 잡아주시면 저희가 한 클럽을 더 잡았기 때문에 오히려 계산적으로 봤을 때 거리가 더 잘 맞습니다. 그래서 한번 엄지 아나운서 해보시겠습니까? 저번 시간에 그립 잡는 거 제가 알려드렸는데 오늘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오, 잘 잡으셨네요. 네. 빼고 꺾은 다음에 치고 나서는 왼쪽 어깨 쪽으로 손을 보내주시고 여기서 멈춰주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다리는 좀,
백스윙을 올라갈 때는 체중이 오른쪽으로 쏠려서 왼쪽 무릎이 따라오지만 치고 나서는 너무 잡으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팔이랑 몸이랑 같이 도는 현상이 나오는 게 아니라 따로 놀기 때문에 치고 나서는 살짝만, 그 대신 손은 이 왼쪽 어깨에서 잡는다는 생각을 해주셔야 방향과 거리가 더 잘 맞습니다. 네.
네. 헉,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좀 원하는 방향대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 딱 프로들처럼 맞는 클럽을 잡고 치면은 내가 꼭 잘 쳐야 된다는 생각이 앞서기 때문에요. 몸이 말을 잘 안 들어요. 예. 말이 잘 안 들어요. 예. 저도 뭐.
근데 남자들도 그런가요? 뭐 따박따박 친다고 하잖아요.
네네네.
그럼 이 코스에서는 그 따박따박이 좋은 거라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정확도 위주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거리 많이 나가는 게 장사가 아니라
아,
정확하게.
거기에 맞춰서, 예, 만약에 드라이버를 칠 때 앞에 해저드가 있다고 하면 당연히 끊어쳐야 되겠지만 장타자로 하면은 넘어가겠죠.
음,
그래도 버디를 만드는 그린 공략을 할 때는요, 이 솔모로 CC는 정확한 거리를 더 많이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거리가 잘 맞아야 됩니다.
거리의 중요함.
그렇죠.
음,
그래서 뭐 two putter를 못하고 쓰리 퍼팅을 하더라도 일단 온그린에 성공을 해야지 짧은 걸로 칠 수가 있지만 거리가 안 맞게 되면은 계속 쳐야 돼서 일단 뭐 1번 홀, 2번 홀을 쳤을 때도 기분이 많이 상할 수가 있죠.
음,
첫 스타트를 망칠 수는 없습니다.
음.
네.
그렇죠. 네.
제가 준비한 아이언 팁은 여기까지고요. 좀 이따 2단 그린에서 퍼팅하는 롱 퍼팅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바로 퍼팅 연습을 할 건데요. 저번 시간에 저희가 퍼팅 연습을 할 때 아날로그 방식이었다면요. 이번엔 디지털로 돌아왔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세양골프에서 만든 디지털 퍼팅 매트인데요.
우와.
공이 이렇게 달려 있죠.
네.
이 공이 뭐냐면 디지털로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저희가 지금 오늘 연습할 거리가 대략 10m 오르막이었잖아요.
네.
근데 10m 퍼팅 매트를 할 수가 없으니까 디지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리가 나면은
와.
와.
미터를 조정하는 거죠, 지금?
10m까지 저희가 치는 걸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평도 안 되는 공간에서 퍼팅 연습을 뭐 15m, 20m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점점 정말
우리
네, 네.
<laughs> 네,
골프계 4차 산업.
<laughs> 4차
4차 <laughs> 산업
최첨단입니다.
산업 세양 골프입니다.
<laughs>
혁명이네요. 네.
네. 그래서 이 퍼터를 가지고 퍼팅 연습을 할 건데 이 퍼팅 매트를 10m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정말. 네.
집에서 이 좁은 공간에서도
집에서 이제 뭐 반평도 뭐 한 1m, 반경 1m밖에 안 되지만, 네, 지금은 저희가 세팅한 거리가 10m인데 솔모로cc에서는 2단 그린이 맞기 때문에 롱퍼터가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10m를 쳐볼게요. 예, 9.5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차 범위가 50cm면은 충분히 two putter로 끝낼 수가 있고요.
우와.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지금은 9.7이 나왔죠.
오.
9.7이면은 대략 요 정도밖에 안 되는 데서 OK를 받을 수가 있어서 충분히 거리 연습이 가능합니다. 또 퍼팅은 돈이기 때문에 재테크는 요 퍼팅 매트, 디지털 퍼팅 매트로 하셔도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정말 집에서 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고.
예, 반평도 안 되는 곳에서 언제든지 연습을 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5m에 맞추면 5m 연습을 하면 되고 3m에 맞추면 3m에 맞추면 되죠.
네, 그렇죠.
이거 맞추기 나름인 거잖아요.
네네. 맞추기 나름입니다. 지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5m를 친다고 하면요. 아까보다 반 정도 힘을 주면은 되겠죠? 한번 해보시겠어요?
5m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 1m, 3m, 5m가 나와 있으니까요. 그걸 참고하셔갖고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3.8. 나쁘지 않으세요. 다시 해볼게요.
나쁘지 않아요? 너무 약한 거 아니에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5m.
3.5.
너무 약하게 치나 봐요.
연습 스윙 한번 해보시고요.
네, 한번 다시 해볼게요.
연습 스윙 한번 해보시고, 아, 바로 치시겠어요?
네.
네.
<laughs> 연습 따위 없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바로 실전이다.
그렇죠.
4.2.
4.2면은 충분히, 네, 마지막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제 조금 비슷하게 나왔네요.
오, 나이스.
오, 연습을 하면 할수록 점수가 괜찮게 나오네요, 미터가.
4.7. 네, 최세현 아나운서 한번 도전해 보시죠.
아니, 아까 실컷 10m 연습하고 있었는데 <laughs> 갑자기 또 5m로 바꾸시고. 네, 이제 제가 5m 네.
네, 최세현 아나운서 5m 도전 1차 시도하겠습니다.
화이팅!
2.9 나왔습니다. 조금 더 한 20% 정도만 스윙 크기를 길게 빼서 길게 빼서.
네.
오, 4.9.
오, 4.9.
오.
엄지 아나운서보다 훨씬 더 빠른 시간에
그러네요.
<laughs>
쳤습니다.
우와.
9m. 오, 4.6.
오.
10m보다는 5m에 되게 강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디지털 퍼팅 매트를 쓰면 거리를 측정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1m가 됐던 뭐 5m가 됐던 연습을 하시기에 되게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오.
너무 재밌어요.
있습니다.
그쵸. 이거 하니까 감이 확확 오죠.
네. 네.
그쵸.
5m 어떻게 쳐야 되는지, 10m 어떻게
감을 빨리 잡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쳐야 되는지 느낌이 와요.
예, 맞습니다.
응.
그쵸.
네. 네, 아까 저희가 10m, 5m에서 미션을 했는데 두 분 다 성공하셨기에 제가 요 푸셈이라고 하는 전에 그 박찬호 선수가 발랐던 리커버리 크림에서 야심작으로 만든 단백질 밀크 티입니다.
아,
오.
제가 이거를 선물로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는데요.
아, 진짜요?
이제 겨울이 왔잖아요.
네.
근육을 좀 만드셔야지 내년에 거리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네.
오.
제가 요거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또 저희가 댓글 이벤트를 통해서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께는 제가 택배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많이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 네.
감사합니다. 미션이 있는 줄 알았으면 더 잘 칠 걸 그랬어요.
<laughs> 네, 그래서 5m, 10m를 해봤는데 퍼터는 진짜 1초도 안 걸리는 시간에 공이 나가기 때문에 드라이버는 시간이 좀 있어서 조정을 할 수가 있지만 퍼터에서는 정말 집중력을 많이 발휘를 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숨도 이렇게 멈추시고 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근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정말 돈 내기 하면 안 되지만,
네네.
네.
<laughs> 정말
<laughs> 네.
내기를 하고 싶은.
내기하고 싶은 욕망이 솟아오를 정도로 정말 재밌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정말 재밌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거 요즘 단백질 바 많이 먹고, 단백질 이렇게 쉐이크 많이 먹잖아요.
라운딩, 네. 네, 맞아요. 네네. 이거는 그냥 뚜껑만, 쉐이크한 다음에 뚜껑만 따서 바로 드실 수가 있어서요.
네. 바로 한번 먹어볼까요?
유통기한도, 네, 한번 드셔보셔도 돼요.
그럴까요?
맛이 어떤지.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맛있어.
여기 맛이 밀크티네요.
330ml라 그래도 조금 포만감은 있으실 거예요.
포만감.
네, 요즘에 또.
매일유업하고 대웅제약에서 같이 협업해서 만드셨네요.
네, 맞습니다.
오. 그럼 영양가도 높고 맛도 좋고.
네, 설탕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네.
그다음에 하루 한 끼 드셔도 충분히 네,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먹었는데 벌써 막 불끈불끈.
파워가.
<laughs> 분위기
<laughs> 어?
<laughs> 네.
네, 벌써 막 힘이 막 오르는 느낌입니다.
불끈불끈. <laughs>
네.
오.
네, 잘 마시겠습니다, 프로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준비한 퍼팅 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노블레스 골프클럽 야수골프 홍대한 프로님의 원포인트 레슨까지 잘 받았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